많이 벌었다고 하셨잖아요.
네.
혹시 저한테 수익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원래 이런 거 잘 공개를 안 하는데 피디님께서 특별히 요청을 하시니까 보여드릴게요. 한 플랫폼을 먼저 보여드리면,
와, 진짜 많이 버신 거 아니에요?
저는 이제 플랫폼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거래도 많이 하고 다른 플랫폼들도 이용하기 때문에 일부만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실거래도 많이 하신다 하셨는데 입금이 그냥 통장으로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개인 간의 직거래로 하고 계약서를 쓰고 입금을 받는 거기 때문에 제 개인 통장으로 입금이 됩니다.
그럼 그것도 혹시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피디님이 보여달라고 하시니까 <laughs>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입금이 많이 되네요.
예약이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원 단위로 끊기는 경우는 플랫폼에서 수수료를 제하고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원 단위로 입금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직거래로 하는 경우는 오십오만 팔천 원, 백이십오만 칠천백 원, 이것도 플랫폼에서 들어온 거네요. 그 다음에 뭐 오백만 원, 백칠십만 원, 백만 원, 네, 오백삼십일만 팔천오백 원 이런 식으로 직거래로도 많이 예약이 됩니다.